안녕하세요, 황대리입니다. 지난 수리 내역 공개에 이어 삼 호점 서울빌라의 한 달 월세와 순수익을 공개하려고 해요. 현재 삼 호점 빌라는 서울특별시 수유동에 위치한 전용면적 십팔 평짜리 빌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에 구천오백팔십구만 원의 낙찰을 받았고 현재는 수리를 끝마친 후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 한 달의 월세는 얼마이고 순수익은 얼마인지 또한 수익률까지 낱낱이 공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집은 처음 온라인 조사를 했을 때 평수와 외관의 모습을 보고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지하철과 꽤나 가까운 역세권이었고 걸어서 약 십오 분 정도의 사 호선 지하철역이 하나 더 있었어요. 전용 십팔 평 면적이다 보니 아파트 평수로 치면 약 이십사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생각보다 꽤 큽니다. 방 세 개에 화장실 한 개를 갖추었고요. 사진으로 봤을 때 건물 자체가 깔끔하여 바로 현장 조사를 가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현장 조사를 이 회에 걸쳐 나가봤어요. 지하철역에서 내려 걸어가니 도보 오 분 거리에 주변 주택가와 시장이 잘 형성되어 있었어요. 주변 소음도 크지 않았고 반지하임에도 불구하고 낮에 가니 베란다로 해가 잘 드는 걸 확인했습니다. 현재 세입자가 거주를 하고 있었고 집안을 보기 위해 최대한 조심스럽게 벨을 눌렀지만 아쉽게도 내부 구조는 볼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컨디션은 좋다고 판단하여 결국 입찰을 결심했습니다. 주변 동네의 빌라 평수, 위치, 가격, 연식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입찰가를 선정하고 입찰 날만 손꼽아 기다렸네요. 입찰 당일 저는 수익률 분석해둔 그 금액을 그대로 옮겨 적었어요. 당일 현장 분위기를 보고 가격을 높이거나 줄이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제 느낌을 믿었습니다. 총 네 명이 입찰했고 결과는 이 등 이었지만 일 등으로 써내신 분이 서류를 하나 제출하지 않는 바람에 무효 처리가 됐네요. 이 등이었던 제가 결국 낙찰자가 되었습니다. 낙찰 금액은 구천오백팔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입니다. 이 집은 수리를 오백만 원에 끝낸 뒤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오만 원으로 내놓았는데요. 내놓은 지 하루 만에 연락이 열 군데 정도 왔었습니다. 집 자체도 깔끔하였고 요즘 서울 집값도 오르고 전세 월세가 귀한 상황이라 더 잘 팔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수익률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입찰 금액 구천오백팔십구만 원, 취득세 등기비용 백이십만 원, 셀프 등기로 납부하여 비용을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수리비 오백만 원, 아래 세부적인 수리비 내역 영상 링크 있으니 참고하세요. 대출 육천만 원, 신용대출 이 점 칠 퍼센트짜리 이자로 육천만 원 받았습니다. 보증금 천만 원, 총 삼천이백구만 원 들었습니다. 여기에 대출이자는 한 달 십삼만 오천 원이네요. 한 달 월세 육십오만 원에서 이자 십삼만 오천 원을 제하면 월 순수익은 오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연순수익은 육백십팔만 원이고 실제 들어간 비용이 삼천이백구만 원이기 때문에 수익률을 계산해보니 십구 퍼센트가 나오네요.
지금까지 저의 서울빌라 삼 호점 수익률을 공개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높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 일반적인 지상층 빌라보다 싼 반지하 빌라를 경매로 더 싸게 살 수 있었고, 두 번째, 빌라 가격 대비 월세가 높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빌라를 경매로 낙찰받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빌라 투자를 하면서 분명 힘든 점도 있습니다. 누수, 곰팡이 등의 문제로요. 하지만 장점 또한 확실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께서도 저의 투자를 간접 경험 삼아 필요한 정보만 쏙쏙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경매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본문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회는 문을 두드리지 않으며 내 스스로가 문을 두드려 넘어뜨릴 때만 주어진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해가는 황대리의 모습을 앞으로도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